아, 푸리나다! 역시 혼자서 저러고 있구나. 음.
아무런 의미도 없으니 이만 포기해. 봐, 결국 이렇게 됐잖아. 다들 죽어버렸다고. 미안해. 정말 미안해. 포기해, 푸리나. 더는 버티지 마. 미안해. 하지만 이것 말고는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는걸. 어? 어, 누, 누구야?
안심해, 푸리나. 우리야.
아, 어, 아, 이, 이국의 금발 여행자구나. 난 또 주제도 모르는 폭도들이 죄를 시인하려고 온 줄 알았지 뭐야.
푸리나, 혹시 울었어? 얼굴에 자국이 선명해.
어, 울긴 누가 울었다는 거야? 아, 하긴 오늘 오페라하우스의 공연이 감동적이긴 했지. 조금 전까지 곱씹고 있었어. 결국 무례한 녀석들에게 방해를 받아버렸지만 감히 신을 의심하다니. 그래서 나는 녀석들 앞에서 사라지기로 했어. 신이 사라진 걸 알면 녀석들은 뜨거운 솥에 담긴 개미들처럼 안절부절 못하겠지. 느비에트랑 그림자 수사청 녀석들도 엄청 초조해하겠지? <laughs> 뭐라는 거야? 어, 나는...
여기다! 여기 물의 신이 있어! 빨리 따라와! 얼른!
으, 아무래도 널 쫓아온 사람들인가 봐.
어, 아, 그, 그러게. 날 보고 싶어하는 팬들의 모양이네. 어, 하지만 이건 규칙에 맞지 않아. 녀석들 마음대로 되게 둘 순 없지.
으아, 푸리나! 도망치는 거야? 어서 쫓아가자! 아마 여기일 거야. 이봐, 푸리나! 여기 숨겨진 공간이 있으니까 사람들이 오기 전에 빨리 숨어!
어, 뭐? 여긴...
빨리! 가까워지고 있어!
어, 알았어, 알았다고. 좋은 아이디어네. 너희 지혜에 감탄했어. 바로 갈게.
으, 나느라 너무 힘들었어.
힘들어 죽겠네. 꼼짝없이 놈들에게 붙잡히는 줄 알았잖아. 어, 아니지. 하마터면 날 향한 저들의 열정을 못 견딜 뻔했어. <laughs> 아, 아, 알겠어.
그래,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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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이 진동은 설마 지진인가?
응, 지난번 푸아송 마을 때도 비슷한 진동이 있었어.
그럴 리가! 같은 일이 또 일어난다고?
걱정 마. 사전에 느비예트가 대비책을 마련했으니까 이번엔 별일 없을 거야.
응, 그랬으면 좋겠어. 하지만 푸아송 마을 사람들은 이미... 맞아. 수백 년 동안 난 쉬지 않고 예언을 조사해왔어. 한때는 정보를 모으기 위해 전 세계에 눈과 귀를 심은 적도 있지. 폰타인 해수면의 수위가 상승하지 않게 이런저런 방법도 시도해봤고. 하지만 다 소용없었어. 그래서 아주 먼 옛날 난 그 사실을 받아들였지. 천리에 맞서면 안 돼. 예언 속 그 장면은 결국 일어날 거야. 포기? 참 듣기 좋은 말이네. 운명을 받아들이고 자유로워질 수 있다는 거잖아. 맞아. 지금까지 몇 번이나 포기하고 싶었어. 폰타인이 푸아송 마을을 완전히 잃을 뻔한 뒤론 더욱. 운명은 참으로 비합리적이고 제멋대로야. 예언이 시작될 전조만으로 수많은 사람의 목숨을 앗아갔잖아. 하지만 방금 깨달았어. 내겐 여전히 사람들을 대신해 운명을 받아들일 자격이 없다는 걸. 마지막 순간이 오기 전까지 아직 시간이 있어. 걱정 마. 난 모두를 위해 희망을 마지막까지 간직할 테니까. <laughs> 이런 이런... 아, 괴로워하는 연기를 해보고 싶었는데 아, 역시 고귀한 내게는 어울리지 않네. <laughs> 방금 한 말은 잊어줘. 내가 있는데 폰타인이 겨우 예언 따위에 좌지우지 될 리가 없잖아.
방금 그 모습이 진짜 너잖아.
대체 뭘 나눈다는 거야? 그런 건 불가능해. 처음부터 나만 할 수 있는 일이라고 정해졌으니까. 증인이라... 어, 그러네. 넌 별바다 밖에서 왔다며? 그러니까 단 한 번도 이곳 사람인 적이 없다는 말이네. 티바트의 모든 게 무대 위 연극이라면 넌 오페라하우스의 관객일 뿐인 거야. 그렇지? 만약 너라면... 난... 어... 어? 어? 어?
관객 여러분, 몸풀기 공연이 끝났습니다. 그럼 이어서 신에 대한 심판을 시작하죠.
그런 거였구나. 어, 그래. 극적인 요소를 위해 들인 노력은 칭찬할게. 그런데 말이지, 난 정의의 신 포칼로스야. 정의의 화신이라고. 정의 그 자체를 심판한다니 황당하지 않아?
심판을 거부한다. 그렇게 받아들이면 되겠습니까? 그럼 푸리나님께 결투로 자신의 명예를 지킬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너 진심으로 신과 싸울 생각이야? 어, 아무래도 이미 결심을 굳힌 모양이네.
푸리나가 투, 투항하잖아?
어? 이게 뭐야? 물의 신이 인간과의 결투에서 투항해버렸다고?
이건 너무 꼴불견인데?
푸리나님, 이게 대체 뭐 하시는 거예요?
쉿? 오해한 모양이네. 두 손을 든다는 게 꼭 투항을 의미하는 건 아니거든.
또 핑계를 댈 생각이지?
이건 심판을 받아들이겠다는 의미야. 결투 따윈 필요 없어. 인정해. 내가 줄곧 무언가로부터 도망쳐왔다는 걸.
다들 미안해. 난 푸아송 마을 사람들을 지키지 못했어. 심판을 받아 마땅하지. 너희뿐만 아니라 나 자신도 내게 실망했어. 하지만 지금은 물의 신으로서 용기와 결심을 보여줄 차례야. 나 푸리나는 이번 심판에서 진짜 정의를 보여주겠어. 내가 꼭 너희를 지켜줄게. 기뻐하라! 환호해라! 이 오페라하우스에서 상상조차 감히 할 수 없었던 놀라운 광경이 펼쳐질 테니까.